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니가 적응해라.
어, 됐다. 적응됐어.
돌진! 너도 돌진! 너도 돌진! 나 방벽 없다. 어, 잘 가라, 잘 가라.
그걸 지금 말해? 그걸 지금 말해? 나 돌진!
뒤에 젠야타 줬어. 야, 힐 같은 거 안 되나? 힐 안 되나? 잘 자.
이걸 재워?
이걸 깨워?
한 번 해?
어, 한번 해. 아,
애쉬가 볼 것 같은데, 나를.
야, 그렇다고 거기를 돌진을 하면 어떡하니?
나 자. 고마워.
야, 얘 왜 또 일로 와? 아, 좀 나중에 줄 걸, 졸. 아, 미안, 미안.
아비, 미안.
판단을 잘못했다.
아, 이거 내가 실수한 거 맞아.
이거 돌진을 어떻게 해서든 앞으로 써야지. 그렇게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빠져나오려고.
난 솔직히 애쉬를 잡을 생각으로 갔어.
애쉬를 잡아도 네가 못 돌아온다니까?
<laughs> 아니지, 2층으로 가면 되지. 2층 바로.
2층을 어떻게 가, 임마. 여기서, 거기서.
빼빼. 야, 나 거점 바로 간다.
걔, 겐지가 다 했다. 야, 거기 오는 길에 뭐 있다?
네, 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. 밥이 왜 여기 있지?
<laughs> 오는 길에 얘 있다.
밥이 왜 여기 있지? 밥이 왜 여기 있지?
야, 방벽 없다.
너 지금 말한다고? 네.
왜 다 죽었냐?
몰라. 오니까 없는데? 겐지가 다 했다며.
겐지가 다 했어, 진짜.
하나 했어, 하나.
아, 그래?
한 명 죽였어, 겐지가. 나 들어가도 돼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 바로 그냥 거점 타, 거점 타? 오케이, 거점 탄다.
메리 잡았고,
오, 너 자탄 언제 썼냐? 너무 멋있네.
아나 잡았고. 피지컬이란 게 폭발한다, 친구야.
졌다. 겐지.
진짜 지렸다.
아, 맞네.
친구야, 이거 1박수 부탁드립니다.
와. 다리아 차이. 다리아 차이 조졌다.
벌써 50 채웠쥬? 방금 궁 써서 막았는데? <laughs> 나 궁 왜 이렇게 빠르냐? 뭐냐?
몰라. 아.
이거 왜 나한테 와?
와.
나이스!
나이스.
너무 앞으로 가지 마봐. 이렇게 그러면서 나는 가고 있쥬? 아, 나이스!
아, 도와줘!
네가 있었구나.
너구나!
친구야, 네가 있었구나.
너구나! <laughs>
친구야, 다음에 내 궁으로 막자. <laughs>
좋았다, 좋았다. 솜브라 온다, 다음에. 펜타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.
아, 깜짝이야.
남은 시간 30초.
뽕검에 줘야 되니까.
어?
아, 뭐야? 나 앞에다 줬어, 방벽. 아, 앞이란다. 뒤에다 줬어.
괜찮아.
와우. 야, 나.
아나 힐 다 맞고 있어. 야!
아, 먹혔다.
어쩜.
아, 딜러, 씨. 아, 힐러가 문제야, 이거. 아나 뭐 했어?
다시 기회가 왔군.
아, 너도 뒤로 오지, 그냥, 씨.
아, 이게 아나 보고 있어가지고 내가. 뭐야? 왜 죽었어?
아, 이걸 밀리네. 기분 나쁘게. B는 또 왜 먹히고 있어?
야, 뭐야, 솜브라.
왜 뒤로 안 빠지고 있어, 그러면?
아이씨. 이 새끼 존나 재우네, 진짜, 아까부터. 야, 우리 아나 차이가 좀 난다.
딜러도 그냥 없어. 뽕검 왜 안 갔어?
뽕검 갔어. 자탄에 묶였어.
밀렸잖아. 아, 개핀데.
아, 제압을 당했나 보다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이거.
뭐야, 미쳤어? 위에, 뭐야, 잡았어?
<laughs> 하필이면 맥크리를 저기서 만나냐?
인 족밥새.
<laughs> 절로 도망쳤는데 맥크리가 저기 있었어.
<laughs>
졸라 불쌍하네. 이거 EMP 한 방이면 터질 것 같거든, 팀이. 그 전에 어떻게 해서든지 막자. 어, 고마워. <laughs> 씨. 이쪽으로 오네.
계속 덤비시지.
가자, 가자, 이거. 밖으로 나가. 메르시한테 1인궁 걸었다.
난 죽을 것 같아, 근데 미안하다. 안 되냐?
아, 못 잡았다. 에임이 부족했다.
남은 시간 60초.
오케이, 솜브라 컷, 솜브라 컷.
위는 내가 정리했어.
Heal pack 내가 먹었어. Heal pack 내가 먹었어. 솜브라 heal pack 먹었어. <laughs> 아까부터 저 솜브라 왜 이렇게 자꾸 누구한테 걸리냐.
아, 한간 먹혔네.
너무
실화냐? 우리 거점을 너무 젠야타 혼자 보고 있어. 무대기 새끼들. 우리 궁이 없거든? 아, 피 관리 안 돼, 피 관리 안 돼.
땡겼어.
안 올라왔어, 일로. 오, 나이스!
다 넣었어. 야, 얘 왜 안 죽어?
왜, 살렸는데? 돌진!
오케이!
와, 망치 막았다! <laughs> 뭐야, 어디가! 안 돼! 뭐야. 너가 돌진한 거였어?
나갔어. 아니? 내가 당했는데? <laughs> 내가 당했어.
쟤 근데 어디가?
<laughs> 왜 내가 죽지? 그냥 자살하러 간 거네.
<laughs> 이런 거 한번 써줘야 된다고.
아, 이겼다. 아니야, 차이가 진짜 오져버렸다. 그걸 아나를 본다고? 개 무서워. 미쳤어. 개빨개. 핵이야? 아, 맥크리 뭐하냐?
쟤 그냥 없었어.
미쳤다.